오늘도 정보한 입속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요즘 에스엔에스에서 화제인 아주 특별한 걷기 운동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일본식 걷기 혹시 들어보셨나요? 이게 그냥 걷기가 아닙니다. 하루 일만 보 걷기보다 효과가 십 배 라는 말까지 있는 걷기인데요. 어떻게 걷길래 이런 이야기가 나올까요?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일본식 걷기는 간단합니다. 삼 분 빠르게 걷고 삼 분 천천히 걷기. 이걸 번갈아 삼십 분간 반복하는 운동이에요. 일주일에 사 번만 해도 된다고 합니다. 겉보기엔 단순한 이 걷기, 과연 왜 주목받고 있을까요? 이 운동법은 일본 신슈대학 의대 연구팀이 개발했어요. 평균 육십삼 세, 총 이백사십육 명을 대상으로 다섯 개월 동안 실험했는데요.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. 혈압 감소, 근력과 지구력 향상, 심지어 최대 운동 능력 사십 퍼센트 향상. 십 년 동안 이 운동을 계속한 사람들은 노화로 인한 근력 저하도 예방됐다고 해요. 전문가들은 일본식 걷기가 근력 향상, 체중 감량, 심지어 뇌 건강에도 효과가 있다고 말합니다. 하지만 운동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무리해서 운동을 하기보다는 규칙적인 걷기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. 또 관절염이 심하거나 심장질환 회복 중인 분들은 꼭 의사와 상담 후 시작하세요. 삼 분 빠르게, 삼 분 천천히. 주 사 회 하루 삼십 분. 꾸준히만 하면 십 년 후 다리가 달라집니다. 운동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. 오늘부터 일본식 걷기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이상 정보한입티비였습니다. 꿀꺽.